안 맞으면 안 맞은다 할래요. 온라인 속옷 구매 너무 어려워요. 샀는데 안 맞으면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대한민국 최초 왕뽕 셀렉샵 도로시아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지금 보시는 로켓브라 투 누적 판매만 오만 개 돌파! 빠밤! 로켓브라 원 기억하시나요? 딱 이천 개만 제작했었는데 페북 광고 후 삼 일 만에 완판! 그래서 저희가 로켓브라 투를 준비했습니다. 이것 좀 죄송한 말인데 로켓브라 원보다 훨씬 좋아요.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자, 저희 사이즈 컨설턴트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로시아 컨설턴트 송입니다. 로켓브라 투는 정 사이즈로 제작됐기 때문에 칠십 에이컵이신 분들은 칠십 에이컵, 칠십오 에이컵이신 분들은 칠십오 에이컵을 선택해주시면 되시는데요. C컵도 마찬가지로 칠십오 C컵이시라면 정 사이즈 그대로 칠십오 C컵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B컵이신 분들은 체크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로켓브라 투는 A컵과 B컵 컵 크기가 같습니다. A컵을 정 사이즈 그대로 착용해주시게 되면 가슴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사분의 삼 컵 느낌, B컵은 그것보다 조금 낮아지는 반컵 느낌, 가슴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느낌을 좋아하는 고객님이나 꽉 찬 B컵이라서 가끔은 C컵도 착용해요 하시는 분들은 컵이 조금 작으실 수 있으니 평소 착용하는 둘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해주세요. 칠십 B컵은 칠십오 B컵, 칠십오 B컵은 팔십 B컵, 이런 식으로 한 사이즈만 둘레를 크게 주문해주세요. 일본 사이즈에 가슴을 강하게 모아주는 푸시업 기능까지 들어간 기능성 라인이라 갑갑하진 않을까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강한 기능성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답답하지 않고 편안하면서도 짱짱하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나왔으니 걱정 마세요. 로켓브라 투는 벌어진 가슴이나 처진 가슴은 말할 것도 없고 진짜 들뜸 하나 없이 필러 타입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그 어떤 상품보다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로켓브라 투와 타사 일반 브라 비교샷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움직여도 딸려 올라가거나 옆에 들뜸이 없어요. 자, 완벽한 도로시와 로켓브라였습니다. D-TV 쇼핑을 보고 나신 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도로시와 검색 후 사이즈 컨설턴트님과 상담해 주시길 바랍니다.